자, 한승우 선생님이에요. 유승우 학생 질문에 답변을 드릴게요. 자, 주사위를 던질 때 2의 배수 또는 4의 배수 나오는 경우의 수라고 했는데 4가 겹쳐서 어쩔 줄 모르겠다라고 했는데, 자, 원래 경우의 수는 개수를 세는 거다. 원래 경우의 수는 개수를 직접 세면 돼. 볼게. 2의 배수는 누가 있나? 2의 배수는 2가 있고 4가 있고 6이 있어. 4의 배수는 누가 있나? 4가 있어. 자, 2, 4, 6, 4 전체 몇 개 있어? 4개 아니잖아. 그러면 2의 배수 또는 4의 배수는 2랑 4랑 6이 있어요 라는 3개가 답이지. 답은 3개인 거잖아, 그지? 그럼 생각을 해봐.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뽑은 거냐면 지금 1, 2, 3, 4, 5, 6이라는 6개 중에서 얘들아 여기 2의 배수 또는 4의 배수 골라봐 라고 하면 1은 아니고 2는 2의 배수 되니까 맞고 3 아니고 4는 2의 배수 되고 4의 배수 되니까 맞고 5 아니고 6은 2의 배수 되니까 맞아. 그래서 3개예요 라고 대답하는 거지. 그러면은 2의 배수는 분명히 3개고 4의 배수는 1개인데 어떻게 우리 합의 법칙이라든지 이런 걸 이용해서 3이라는 숫자가 나오냐면 이렇게 하면 돼. 자, 2의 배수의 개수, 2의 배수의 개수에다가 4의 개수를 더한 다음에 뭘 빼냐면 겹치는 걸 빼는 거지. 이해되겠니? 자, 다시 한번 2의 배수는 3개 있어요. 4의 배수는 하나 있어요. 단순하게 더 하려고 했는데 4라는 것은 겹치기 때문에 위에도 있고 밑에도 있잖아. 3개입니다 라는 3개 안에도 4가 들어있는 거고 하나입니다 라는 하나에도 4가 들어있으니 두 번 중복해서 셌네? 두 번 셌으니까 하나는 빼줘야지. 그래서 겹치는 것만큼 빼주면 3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4가 겹쳤어요. 뭐 겹치는 게 나왔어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각각의 경우의 수를 더한 다음에, 왜 또는이니까 더할 거 아니야? 더한 다음에 겹치는 개수만큼을 뺀다라는 거야. 나중에 얘를 뭐라고 배우냐면 포함과 배제다라고 배우게 되는데 우리 승우는 이미 1학년 때 사실 집합할 때 배운 적이 있어. 하여튼 그렇지만 포함과 배제다라는 원리라고 얘기를 해. 되겠니? 자, 그래서 다 더한 다음에 겹치는 것만큼 빼는 방법을 사용합니다.